네, 요즘에 자율주행 발달이 갑자기 빨라진 느낌이 있어서 그 소식들 준비해 봤습니다. 근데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런 것들이 미국이나 중국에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여전히 문제는 있어요. 이 마이크 존스라는 사람은 웨이모 택시를 이용했다가 갇혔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I'm in a Waymo car.
Connected to rider support.
This car is just going in, in circles.
Hi there, Mike. This is Gab. I'm calling from Waymo Support.
Yeah, I got a flight to catch. Why is this thing going in a circle? I'm getting dizzy. It's look at what it's doing.
Is it circling around a parking lot, right?
It's circling around a parking lot. I got my seatbelt on.
Mm-hmm.
I can't get out the car.
Got it.
Has this been hacked? What's going on? I feel like I'm in the movies. Is somebody playing a joke on me?
I understand.
And I got a flight to catch.
Oh, no, it's not. I understand, Mike. I'm really sorry for this. We are already working with this.
I just better not be late for the flight. You guys are gonna take care of the flight.
I apologize. If you have your app pulled up, I need you to tap My Trip on the lower left corner of your app.
Can't you just do it? You should be able to handle it. Take over the car. You don't need my phone.
I don't have an option to control the car, uh, Mike.
Oh my gosh.
I'm really so sorry about this.
Well, can you stop this car?
I'm pulling the car over. I, I am trying to pull it over right now.
My goodness.
Apologies.
의외로 원격에서 제대로 제어가 안 되고 있네요. 근데 다행히 멈춰가지고 비행기를 놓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이 또 글을 남겼는데요. 지금쯤이면 웨이모가 이메일이든 문자든 전화든 후속 조치를 취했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아니요. 고객 서비스는 자동화되어 있고 에이아이가 운영하고 있어요. 공감 없음, 감정 없음, 냉정함, 고객 서비스 아님. 이런 해시태그까지 달아놨습니다. 자, 근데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가디언지와의 인터뷰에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고 답신을 줬다고 해요. 이런 문제도 생겨나더라. 이런 와중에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굉장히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죠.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X 플랫폼에서 비디오 게임 스트리밍을 하면서 시청자 질문에 답변을 주고 있었는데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감독이 필요 없는 완전 자율주행은 지난 실적 발표에서 언급했듯이 실제로 테슬라 직원들과 함께 이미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 안에 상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자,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베이 에어리어의 테슬라 직원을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 이미 차량 호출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따라서 실제로 개발 앱을 통해 차량 서비스를 요청하면 베이 에어리어 어디든지 데려다 주는 건 벌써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테슬라 차주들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만으로 진짜로 내가 앞에 감독하지 않고 유튜브 보면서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될지도 모르겠다. 멀지 않은 미래에. 자, 그럼 우리나라는 언제 되는가? 자, 테슬라 오 년 연구 끝에 드디어 한국 신호등 인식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smart summon 기능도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점점 모든 사람들이 자율주행을 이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와 웨이모의 외형 자체가 다르죠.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라이더라든지 이런 것들 센서가 덕지덕지 붙어 있고 테슬라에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카메라만 잘 이렇게 감춰져 있어요. 이들이 다른 방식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인데 그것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테슬라가 사용하는 방식은 end-to-end, 이투이 방식이라고 하고요. 웨이모는 모듈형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뭐가 다르냐? 이투이, 처음부터 끝까지 누가 처리를 한다? 에이아이가 처리해 주는 거예요. 자, 우리 그 사람이 주변에 있는 환경을 인식해서 행동을 하는 것처럼 에이아이가 데이터 입력부터 처리까지 그리고 운전까지 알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주는 게 이투이 방식이고요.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모듈이 따로따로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인식하는 거, 위치를 추정해 주는 거, 예측하는 거, 제어하는 거 각각 따로 모듈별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제일 큰 차이점 중 하나는 테슬라 이투이 방식은 고해상도의 지도가 그렇게까지 필요하지가 않아요. 근데 모듈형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고정밀 지도가 필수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의 이투이 방식은 지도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서 아예 학습이 되어 있지 않은 지도가 없는 새로운 길에 가더라도 에이아이가 적응하고 운전을 할 수가 있는데, 모듈형 방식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지도가 없는 곳에서는 운전을 자율로 할 수가 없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하지만 그렇다고 이투이 방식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데이터 품질에 따라서 성능이 변동될 가능성도 있는 거고, 문제가 생겼을 때 왜 문제가 생겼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시스템 전체를 바꿔야 되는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모듈형 방식 같은 경우에는 룰 베이스라고 해가지고 규칙 기반 설계로 되어 있어서 안전성이 아주 우수해요. 지도에 딱 맞춰 갈 뿐만이 아니라 라이더로 거리까지 딱 계산해가지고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각 단계의 원인들 파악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 부분만 수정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발의 복잡도는 이투이 방식이 간단하고 통합적이다. 그리고 모듈형 방식은 복잡하고 다단계 설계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범용성은 이투이가 낫고, 그리고 안전성은 모듈형 방식이 낫다라는 주장이었는데 지금의 승자는 누가 되고 있다? 이투이 방식으로 넘어가고 있는 분위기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투이 방식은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이 따라가고 있는 방식, 채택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중국의 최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성능을 보시게 되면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테슬라와 버금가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인 현대차는 어떻게 되는가? 모듈형 방식에서 이제 이투이로 넘어간다라는 기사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자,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전용차 개발 프로젝트인 엑스피투를 가동하고 있고요. 이 엑스피투는 end-to-end 이투이 방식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하는 현대차의 첫 차량이라고 합니다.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일단 천여 대를 생산해서 자율주행을 비롯한 기능을 테스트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도로에 쫙 뿌려가지고 데이터 쌓아서 이제 이투이 방식 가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의 송창현 사장 같은 경우에 이런 내용을 언급했어요.
완성차 업체들의 자율주행 기술은 향후 오 년 이내에 판가름이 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뭐 비엠더블유라든지 벤츠라든지 현대차라든지 이런 이투이 방식 쪽으로 또 대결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미 현실화되고 있는 자율주행 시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투이 방식의 채택에 따라서 산업계는 어떻게 바뀔지 그런 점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